자, 그러면 다음은 너네는 동거할 생각 없어?
어, 궁금하다.
동거? 나 그거 궁금했어.
음.
나는 되게 있었거든.
음.
이거 올라가는 거지. 아니, 갑자기 문득 문득 궁금해서. 아니, 궁금해서. 아니, 그러니까 올라가는 버전과 안 올라가는 버전이 있는데 내 여자친구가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버전인데.
아, 내 여자친구가 지금 있으니까 올라가는 거잖아.
어,
아, 그러면은 올라갈 거니까 올라가는 버전 찍고 이제 <laughs> 얘기를
음.
그지, 그지.
해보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갑니다.
난 동거 안 해봐서 모르겠어.
아,
어, 동거 안 해봐서 아직 잘 모르겠어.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다.
아직 잘 모르겠어.
동거 안 해봐서.
별 생각이 없다 아직은.
나는 결혼 전에는 약간
왜 흐느끼고 있어?
<laughs> 너무 너무 웃겨.
평강이는 아직 잘 모르겠다. 그런 걸 어, 생각을 잘 안
난 결혼 전에는 동거를 아직
음.
해봤나 보다.
내 신념 자체가 원래 그래.
이제 안 올라갈 버전.
어?
안 올라갈 안 올라가.
안 올라가는 버전? 동거의 장점? 단점? 아니 일단 이거 봐.
뭔가 하고 싶냐 안 하고 싶냐?
안 올라가는 분 다 같이 이렇게 하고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럼 재건이.
나는 하고 싶어.
음,
동거를.
옛날에는 먼저 결혼하고 같이 살아야 되나는 바뀌었는데 그냥 동거 먼저 하고 결혼식 올리는 게 뭐 되게 주변에서 많이 그런 추세더라고.
음, 음,
음.
그러니까 결혼이란 걸 확정을 짓고 나서 동거를 하고 결혼식을 나중에 올리더라고. 근데 그런 거 보니까 아, 나도 저러고 싶다.
음, 음,
뭔가 결혼하고 사는 거보다는 먼저 살면서 하는 게 뭔가 이게 와닿지 않을까?
음,
음.
아, 준비할 게 너무 많으니까 미리 동거부터 시작하고 싶다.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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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미지 동거부터. 그러니까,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 이제. 약간, 이제 혼자 자취하는 보다 보니까, 이게 뭔가 혼자 이제 쉬고 있잖아.
음.
적막이 되게 많아.
아, 그치, 그치.
적적함. 그런 거보다 여자친구랑 같이 있을 때가 뭔가 더 좋더라고.
그치. 같이 있으면 아무것도 안 해도 심심하진 않은 것 같아.
심심하진 않아.
뭔가 외롭진 않은 것 같아.
확실히. 뭔가 온기가 있으니까.
맞아.
그래서 그런 거 부분에서는 같이 있는 게 낫겠다. 왜냐면 지금 뭐 결혼할 나이가 됐으니까 그런 것 같아.
음,
단점은?
단점?
어.
하고 싶냐 안 하고 싶냐 이 얘기한 거 아니야?
그래?
<laughs> 맞아, 맞아.
왜 자꾸
질문을 이해 못했어.
아, 근데 옛날부터 약간 재건이랑 나랑 좀 생각이 비슷했어.
음.
생각. 다음 찬원이.
어이.
찬원이 동거.
동거를 하고 싶냐는 아니야.
어. 오!
소신 있네.
운다.
아니, 이거는 본인의 소신이니까.
어, 내 생각이잖아.
아, 그래.
어.
어.
아.
얘기할 수 있다 생각해, 나는.
그래, 별로 얘기할 수 있지.
어.
어, 동거는 하고 싶지 않아.
그래, 그래.
왜냐면은 친구들 눈치는 안 보는데 주변 어른들이나 뭐
음. 음.
어.
친척들한테 뭔가 내가 껄끄러울 것 같아. 얘기하는 게.
맞아.
약간 주춤 한번 되고 그럴 바에는 그냥 떳떳한 게 낫지 않을까.
음.
너 넌
음. 우리한테도 막 그런 거 부모님 허락은 다 받고 하는 거야? 약간 이런 거 물어본 사람도 있었어.
그지, 그지.
아.
그리고 내가 또 그렇게 외로움을 또 많이 탄 편이 아니어가지고.
너는 그냥 무인도 혼자 살아서 그래.
간간히 평강이가 토닉워터 줄까? 이거만 해도.
PC는 있어야 돼.
뾰로롱.
아, 이게 다시.
아니 근데 장단점 못 들었잖아.
아, 그럼 이제 평강이 동거에 이제 만약에
음. 아, 동거의 장단점?
안 올라가는 거.
카메라 끈 버전.
안 올라가는 거?
근데 그건 안 올려야 되는 거지?
어?
안 올라가는 버전은 안 올려야 되는 거야?
그럼.
어.
그렇지? 올릴 거야?
뾰로롱.
근데 장점은 비슷해.
아니야.
음.
재건이랑. 그러니까 이게 그냥 밖에서 만나서 데이트하는 거랑 동거를
응.
집에서 그치.
해서 만나는 모습이랑은 이게 또 다르잖아.
음.
그러니까 자취를 만약에 안 해봤다라는 가정이면 이게 안 보이던 그런 것도 보일 수도 있고
음.
어, 그지, 그지, 그지.
생활 습관 이런 것도 좀 알 수 있으니까
맞아.
그지, 그지, 그지.
장점은 이제 동거를 하면 그런 게 또 보일 수 있는 게 장점인
음.
단점.
것 같아. 단점?
음.
혼자만의 시간이 좀 없다. 아니 그러니까 혼자 있고 싶을 때도 있잖아.
아.
약간 이거에 공감하는 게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간섭받고 싶지 않은데 어쩔 수
음. 음.
아,
없이 그 같이 있는
음.
같이 해야 되나?
공간에서는 신경을 또 쓰긴 하잖아.
음.
쓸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맞아.
그거에 대한 또 스트레스를 또 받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은 혼자 좀 이렇게 삭히면서 그냥 좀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고 싶은데 이렇게 여자친구 같이 있고 하면은 나도 이제 그 기분 나쁜 티도 나고 하니까 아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예민하다 그런 거랑 비슷한 건데 내가 기분 나쁜 티를 어떻게 보면 낼 수밖에 없을 거 아니야.
음. 음.
근데 그것도 내가 미안하고 복합적으로 또 스트레스도 오는 거지.
음.
나 그걸 또 티내기 싫은데 또.
또 이제 기분 안 좋아지면 또 왜 그러냐고 또 물어보고.
그지, 그지.
난 정리 안 됐는데 정리가 좀 안 됐는데 그러면은 또
아직 근데 내 스스로가 정립이 안 되는데 말하기가.
그래서 우리는 동거 규칙을 정했는데 개인만의 시간을 존중해주고 2시간 이상 존중해주고
오, 오, 어머,
음.
그렇게 그걸 아예 정했어요.
오, 괜찮다.
뾰로롱.
마지막 챕터입니다. 결혼은 누가 먼저 할 것 같아, 이 중에?
오!
재밌지?
아,
오.
아, 재밌다. 이런 거 재밌어.
궁금하다.
이렇게 아니면은
다 같이.
아니, 그냥 다.
음.
음.
이거 올라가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거 올라가는 거야.
아, 근데 오해하는 게 이거 컨셉이야.
이거 너무 쉽다.
이거 컨셉, 컨셉.
컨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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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셉.
아, 이 중에?
음.
일단 너네들 결혼 안 했으니까 포함해서
우리도 아니까 그치?
응.
포함해서 하는 거지.
포함해서 하는 거지. 하나, 둘, 셋 지목을 해볼까?
짝대기?
그래, 그래.
짝대기?
너, 자기가 생각하는 사람.
1등을 제목해보자. 음.
예솔이도 지목해야 돼?
나?
어, 고민해볼게.
근데 여자친구 있어요?
네.
다 있어요, 우리 다 있어.
아, 아.
신기하게 다 있지?
어.
니도 있는데 뭐. <laughs>
뾰로롱.
하나.
둘, 셋.
셋.
셋. 나야.
오,
재건은 본인이네? 나도
너는 너 찍었네?
어, 느낌상.
오, 왜?
진짜?
어. 왜 다 나한테 포커스가 맞지?
아니 일단은 제일
자기가 찍을 줄 몰라서.
아, 그래?
많은.
아, 그러니까 딱 곰곰이 했어. 근데 뭔가 찬원이랑 평강이는 솔직히 말해서 이제 뭔가 결혼보다는 자기가 먼저 안전해야지 결혼을 해야 된다라는 게 그게 너무 박혀 있어.
음, 음, 음,
그리고 이난이는 지금 살고 있지만은 살고 있을 안정감 때문에 뭔가 결혼을 좀 나중에 해도 되겠지 이런 게 좀 있을 것 같아.
조금 더.
그래서 한 지금 당장 말고 한 2, 3년 후에 할 것 같고, 나는 내 생각, 어, 어.
음. 어? 그 안에 2, 3년 안에 하겠다.
너는 2, 3년 안 해?
아, 그러니까 나는 뭐냐면은 나는 뭔가 같이 뭔가 마음이나 성향이 맞고 그 다음에 뭔가 이제 결혼에 대한 게 그게 뜻이 맞는다면은 일단 결혼하고 같이 이루어가자 이런 마음이 있거든.
음, 어,
먼저 우리 뭐 월세부터 시작하든 아니면은 뭐 도움을 받든 해서 먼저 시작하고 같이 행복하게 먼저 살자.
어, 아,
그 다음에 우리가 꾸려가자. 이런 마인드가 좀 있어가지고 이런 것들이 나보다는 없을 거잖아. 이런 생각이.
어,
그래서 나를 뽑았어. 왜냐면 그렇게 해야지 게으르거나 뭘 하고 싶을 때는 상황을 만들어야 돼.
어.
내가 뭔지 알지?
아, 아, 뭔지 알아.
그러니까 뭔가 저질러 놓고 일단은
결혼하고. 그지, 그지, 그지,
그치, 그치. 저질러
뭐.
그지.
놓고 그걸 내가 메꿔야 되니까 움직일 수밖에
그지. 그지, 그지.
그러니까
없는 거지. 그런 결혼을 저지르겠다.
그러니까
살을 쪄놓으니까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약간 이런 거 아니야?
맞네, 맞네. 어, 결혼을 저지르.
워터 좀 줘봐.
알았어, 알았어.
이유가 되게 타당하다.
결혼한 게 진짜 용기가 있으신 분들이 결혼하는구나.
음,
이런 게 너무 뼈저리게 느껴져.
음.
너도 재건이 뽑았나?
음.
어.
재건이 왜 뽑았어?
이유가 뭐? 이유가 뭐야?
올라가는 거야? 아니야, 두 가지 방향 있어가지고.
아, 올라가는 것만 얘기해.
안 올라가는 거 이거 살짝 얘기하고 갈게.
아, 그래?
사고칠 것 같아.
아, 내가?
어.
그거 올라가도 되지, 바보야.
아, 그래?
어.
왜냐면 재건이가 결혼을 하고 싶어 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지, 그지.
저질러 버린다? <laughs> 상황을 만들.
조금 그러니까 그럴 가능성이 좀 이렇게 어?
상대방이랑 의견 없이 내가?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들보다는 조금 이렇게 더 의지를 여자친구가 많이 하니까 좀 더 이제 술을 먹고 술을
그지. 아, 그래서?
먹지 않더 아니 그러니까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아, 나는 애랑 예전부터 안 맞았어.
아니 근데 원래 그 결혼을 이렇게 하는 사람들 중에 그런 사람들 되게 많아.
그래서 5분 이상 대화를 안 했어, 애랑.
아니 내 생각이니까. 내 생각에는 그러니까 조금 성급할 수 어?
알았어, 알았어. 그럼 방송용. 그러면 이제 뭐 나가려고.
다른 거.
여자친구를 좀 굉장히 좀 이렇게 아끼고 사랑을 좀 많이 해주니까 그만큼 의지를 좀 많이 하고.
어, 어, 그치.
That's right.
음, 음,
음.
이건 잘라.
어.
앞에 걸 살려.
뾰로롱.
다음은 찬원이.
나는 꼽은 이유가
음, 음,
응.
좀 원초적으로 생각을 해봤어.
음.
여자친구의 나이를 다 생각을 해봤어.
맞는 말이다.
와, 진짜 전문성으로 들어갔다.
너가 지금 18살 만나고 있잖아.
도둑놈이다.
야, 이거 얘기하면 안 돼.
아, 근데 3년 꿀었잖아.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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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3년 꿀었잖아.
아, 잘라 잘라 잘라.
나랑 평강이는 좀 어린 편이란 말이야.
<laughs>
맞아, 맞아.
그래서 일단은 배제하고 둘 중인데 얘는 얼마 안 됐으니까
음.
음,
제외한지.
야!
그치?
Adiós.
그래서 뽑았어.
아,
근데 이것도 참신한 방법이다.
되게 이거 진짜 접근성이 되게 달라.
그러니까.
우리 항상 달라 얘는.
그러게.
아니, 근데 여자도 나이가 많아도 함부로 가지 않아.
요즘엔 많이 바뀌었지.
그치.
맞아.
그럼 여기서도 뭐 좀 보고 있는 건가?
예솔이는 왜 날 고른 거야?
아직 안 골랐어?
아직 안 골랐는데?
너 나 이거 했잖아.
아직 몰라?
어?
<laughs>
너
너 말고 다른 애랑?
이야, 너 세다 세다. 너 세다.
야, 우리 가면 어떡하려 그래?
오늘 갈 거야?
뾰로롱.
그냥 상황 때문에 그런 동거를 하고 있고 하니까 아무래도 지금
아, 야, 여기 1층이냐?
3층인데.
3층인데.
1년 정도 만났고 한 3, 4개월 살아보니까 부딪히는 것도 별로 없고 해서 좀 긍정적이게 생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음, 그치. 음, 음,
오줌도 안 잘 싸고?
안 써해.
아직? 에휴.
요즘에 반항 중이야.
사춘기가 늦게 왔네.
나는 왜 평강이 뽑았냐면
오,
오, 맞네.
평강이 뽑았구나.
솔직히 찬원이는 좀 많이 늦게 갈 것 같고
그러네.
어.
못 갈 수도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만, 그만.
아, 오지마, 오지마요.
안 할게, 안 끊을게, 안 끊을게, 안 끊을게.
재건이 그래도 나랑 비슷해서 빨리 가고 싶다는 주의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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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뭔가 이게 이루어진 게 많이 없으면 이 친구는 안 갈 거라 생각을 했어.
음, 음, 음,
그래서 배제를 했고 평강이도 뭔가 연애만 많이 할 것 같은데
음.
어,
되게 의외의 면이 많아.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의외로 많이 오래 만나고 잘 만나고 이러는 거 보니까 아, 이 친구가 하다가 아차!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리고 평강이 또 술을 좋아하잖아.
음.
아까 내가
아, 얘가 나한테 얘기한 것을 사고?
평강아 액시던트를 치고 <laughs> 평강이가 또 약간 책임감이 있는 친구야.
어, 어,
그래서 사고 쳐서
아, 사고를 쳤을 때 책임을 진다.
아, 어.
책임질 것 같은 애야, 애가.
어.
아, 나 좀 반대인데? 그렇게 책임질 것 같잖아.
또 나.
나는 일단 이나한테 한마디만 얘기하고 넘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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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절을 잘해.